올 시즌 93.98% 어제보다 역시 뭐 실점이 좀 3실점이 됐기 때문에 세이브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후지 유타카 골리가 되겠습니다. 90.97%의 세이브율, 2.62 실점.
그런 면에서는 니코 아이스벅스가 유효 슈팅은 많이 기록하지는 못했어도 효과적으로 좀 경기를 했다.
자, 몰고 들어와서 슈팅!
그렇게 오!
퍽 빠져나왔고, 자, 역습 갈 수 있는데요. 어렵사리 퍽을 맞춰놓고 김윤환 쳤어요!
그렇죠!
슛!
그렇죠!
빠져나왔습니다. 김원준이에요. 김기성.
자, 상대 실책을 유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역습을 갑니다.
자, 위험합니다.
반대 선수가 있는데요. 슈팅! 벗어납니다. 마이너 페널티가. 자, 신상우 근처 스틱을 스쳐 지나갔고요. 빌 토마스가 기다립니다. 다시 흘려주고 신상우 조민호 벗어납니다.
그렇죠, 찬스요!
문국환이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플란트가 퍽 소유 시간이 좀 길어지는데요. 뺏겼습니다. 자, 역습 갑니다. 중앙 쪽으로 합니다.
Breakaway인데요.
Breakaway요. 다시 슛! 잡았습니다.
아, 잘 막아냈어요.
맷달튼. 조형곤 밀고 들어갑니다. 신상우 가세 뒤쪽에서 슛!
그렇죠, 찬스요!
위기 1차적으로는 잘 막아냈습니다.
오, 위쪽에서 테라온데요.
한 번의 전달이에요. 테라오 쪽으로 막았어요.
테라온이 돌면서
일단은 끊어서 패드로 끊어냅니다. 자, 이번에 기회를 Anyang Halla 그렇다면 좀 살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영윤의 재치가 좀 돋보였고요. 한 연결됐어요.
열렸어요.
슛! 정면으로 막힙니다. 김기성의 슛이 막힙니다. 에릭 리건이 조민호를 받고요. 중앙이 좀 두텁습니다. 리건
자, 문국환 떨어졌어요.
문국환
퍽이 떨어졌는데요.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지금 미처 인지를 못했었던 후쿠지 골리.
아, 2대1입니다.
자, 돌파합니다. 후루야시에요. 후루야시 마쿠루예요. 잡아서 중앙 연결.
아, 잘 끊었어요.
다시 한번 슛! 빠져나왔습니다. Face-off. 퍽 Anyang Halla 쪽으로 빌 토마스 중앙 붙였어요.
공간으로.
팁이 되지 못합니다. 박우상이 지금 딱 노리고 있었는데 팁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 박우상 선수 300포인트 마수거리 정말 힘드네요.
네.
슛 들어가요!
박우상! 지금은 조민호가 될지 아니면 박우상이 팁이 될지 일단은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자, 조민호 선수의 슈팅이 정말 좋았어요.
네.
보시죠.
자, 이 상황인데요.
자, 조율을 하는 것처럼 보면서 자, 5볼 정확하게 봤거든요.
조민호의 골이네요. 조민호가 골을 만듭니다.
시즌 4호 골.
멋진 파워플레이 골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패턴 플레이에 의한 파워플레이 골이 좀 나와줬으면 했는데 조민호 선수가 그걸 풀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원중 선수 도움이 되는데요. 김원중 선수가 올 시즌 첫 도움을 기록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잡아놓고 대각 패스 김기성 1대1 상황에서 잡아놓고 반대로.
좋아요. 자, 반대편 김상욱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김상욱 잡아서 내려주고 김기성 막혔습니다.
슛!
Behind net 김상욱 들러붙는 사이토 다케시.
반대편 들어갑니다.
사이토 아, 김기성 막았습니다.
아, 이게 역습이에요.
역습 다시 Anyang 한라입니다.
3대2입니다. 자, 반대편 빌 토마스!
그래서 슛! 자, 파워플레이.
자, 파워플레이 시간이 이제 다 끝나가는데요.
자, 마무리가 됐고 여기서 약간 머뭇거리는 김원준 선수의 모습.
아하.
그러나 퍽 소유는 Anyang 한라입니다. 도로페프 김기성 따라 붙고요. 퍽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공간에서 그렇죠!
신상우 스케이트 맞고 추가골을 만듭니다. Anyang 한라 김상욱이 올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듭니다. 20호 골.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굴절이 되면서 밑으로 흘러나오거든요.
신상우 따라 붙었어요. 내주는데 스케이트 맞고.
자, 다시 또 스케이트에 맞고 굴절된 것을 김상욱 선수가 들어가면서 백핸드로 블로커 사이드로 깊숙하게 찔러 넣으면서 추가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지금 이 골은 의미가 상당히 커요.
그렇죠. 이제는 두 골차 맷 달튼을 과연 두 골을 넣을 수 있을지, 상대로 두 골을 넣을 수 있을지 니코 아이스벅스가 셈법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박영현 캐스터도 얘기했지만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
네. 자, 빌 토마스 잡았어요. 슈팅!
자, 찬스예요!
슛!
쭉 들어갑니다!
빌 토마스까지 골을 만들면서 골 폭죽이 터집니다. 3대0 앞서 나가는 Anyang 한라입니다.
자, 이게 바로 김상욱 효과예요. 자, 이게 추가골이 나오니까 완전히 경기 흐름을 타는 거거든요.
네,
자, 한 번의 슈팅이 shin guard에 맞고 나오고 이후 재차 슈팅이 5홀 가랭이 사이를 관통합니다.
그렇습니다. 득점 선두 빌 토마스가 다시 한번 한 골을 만들면서 확실히 올 시즌 득점 선두를 공고히 합니다.
신상호 도움까지 기록이 되면서 신상호가 이렇게 되면은 김상욱과 빌토마스 골 모두 도움자로 기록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박우상 선수 축하합니다.
읽어드릴까요? 드디어 300포인트. 아마 이 드디어의 포커스가 좀 맞춰져야 될 것 같습니다. 박우상 개인 통산 아시아리그 300포인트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자, 막힌 혈이 이제 뚫렸으니까 이제 질주해야죠.
저희 온더스포츠 박힘찬 PD의 좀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좌측면 돌파 시도. 자, 한 번에 넘어왔어요.
반대편에서 사이토인데요.
사이드 라켓이에요. 넣지 못합니다.
맷 달튼 골리 움직임에 당했어요.
네. 조민호가 내주고 플란트 잡았어요. 플란트
그렇죠! 아!
잡았습니다.
큰 신장을 이용해서 후쿠지 골리의 스크린을 걸고 있어요.
김원준, 김기성 쪽 슛!
아, 코스가 좋았는데 그리고 폐지를 반대하는 네, 걸렸어요!
내렸어요. 조민호!
오, 막았네요.
이걸 막네요. 이미 정지를 시킵니다. 그런데 지금 조민호가 완벽히 골대 빈 상황에서 때렸는데 후쿠지가 어느새 주저앉으면서 다이빙을 하면서 막았습니다.
자, 여기 완전히 골대가 열렸거든요.
비었거든요.
아, 상대팀이지만 후쿠지 골리가 정말 대단한 슈퍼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상대팀이지만 정말 말씀하신 대로 정말 대단한 세이브를 후쿠지 골리가 하나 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기와 좀 다른 점은 실수가 나와도 바로 커버가 되면서 실수를 만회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
찬스인데요.
내줬어요. 습니다. 김기성까지! 오늘 경기 파워플레이 두 골이 나옵니다. Anyang Halla 스코어 4대0.
자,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턴오버가 되면서 김상욱이 김기성에게 한 박자 빠르게 패스를 준 것이 상당히 주요했어요.
네.
자, 이것을 놓치지 않고 브로커 사이드 top corner로 팀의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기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기성 선수도 역시 상무부대 출신이에요.
김기성 시즌 5호 골. 김상욱 선수는 오늘 경기에만 2포인트를 추가하게 됐습니다. 김상욱 선수가 2포인트를 추가하게 됐습니다. 오늘 경기 확실한 축포. 경기 시간은 16초 남았습니다. 다나카 때려보는데 이대로 맷 달튼 골리가 시즌 6번째 셧아웃 승리를 작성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4대0.